자, 이화여대는 항상 변수가 많은 대학교 중 하나였고요. 저희 맘띵이 좀 이렇게 짜릿한 손맛을 많이 본 대학교 중 하나였습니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화여대 어떤 큰 변화가 있는지 자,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이화여대는 정말 우리 아마 뭐 이화여대를 준비시켰던 우리 어머님이라면 아마 아실 거예요. 그 다음 이화여대가 항상 고교 추천 전형에서도 이슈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뭐 내신이 좋은데 떨어지고 내신이 약간 부족한데 합격한 케이스가 많이 있었거든요. 특히 이천이십사 학년도에서도 이화여대에서요, 뭐 이 점대 초반으로도 거기 정치외교학과 합격한 학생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점 삼으로도 교육학과 합격한 학생도 있었고, 심지어 이 점 삼 후반, 이 점 삼팔 정도 되는 여학생 같은 경우도 이화여대 경제학과 합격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점대가 합격한 케이스가 많다 보니까 어 뭐지? 라고 궁금하신 어머님들이 많으셨습니다. 자, 먼저 이화여대는 어떤 변화가 있냐면요. 미래인재 전형과 논술 전형에서요, 약학 전공과 미래산업 약학 전공의 수능 최저 기준이 사합 오에서 사합 육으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매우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또한 예체능 서류 전형 체육과학부의 수능 최저 기준이 삼합 팔에서 삼합 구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연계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의 수학 및 탐구 영역의 과목 제한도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우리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가 아무리 내신이 좋아, 좋은 일반고 일 등급 대 학생이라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어, 수능 최저 충족이 굉장히 좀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자, 수능 최저가 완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수능 최저 비중을 좀 소홀해서는 안 된다는 점이죠. 특히 영어 많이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영어만 꼬집어서 말씀드리냐면, 어, 일반적으로 영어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아이들의 컨설팅이나 상담을 컨설팅을 하다 보면 특히 국제과학 외고 학생들도 영어 수능에서 일 등급 나오기가 좀 어려워하는 학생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 영어가 상대평가였잖아요. 그때는 영어가 백 점 맞으면 일 등급이었고요. 한두 개 틀리면 이 등급이었어요. 영어가 그때 당시에 상대평가할 때는 구십일 점, 구십이 점이었으면 보통 삼 등급, 사 등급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영어가 어떻게 보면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여러분들이 최대한 끌어올리고, 또 영어를 왜 제가 또 말씀드렸냐면은 우리 재학생들이 재수생들 때문에 수능에서 좀 피해가 종종 있잖아요. 아무래도 좀 재수생들 따라갈 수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절대평가 영어에서 일 등을 맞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학생부 교과 진로 선택 과목 비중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확대가 되었습니다. 일단 고교 추천 전형 학생 교과잖아요. 근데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이 십 퍼센트다 보니까 일단 당연히 내신이 정말 중요했었죠. 왜냐하면 진로 선택 과목을 제외하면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은 등급제고 진로 선택 과목은 등급이 아닌 무엇이죠? A, B, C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진로 선택 과목은 A를 다 맞출 그런 걸 하시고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고교별 추천 인원도 확대가 돼서 최대 이십 명으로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건 좀 괜찮은 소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이화여대를 지원하려는 학생들은 학생, 거기에 학교별 인원 추천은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본인이 이화여대를 추천을 받고 싶었는데 아, 좀 내신에 밀려가지고 못 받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좀 아이러니한 게 있었어요. 이제 이런 학생들이 이제 고교 추천을 받았거든요. 보통 이제 일 점대 초반, 중반 정도 되는, 아니면 후반 정도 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 점대 중반이라 가정하게 되면 일 점대 중반 정도가 됐는데 왜 이 학생들이 이화여대 고교 추천을 받으려고 했냐면 수능 최저가 자신이 없으니까. 수능 최저가 자기가 나올 자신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화여대를 빨리 보험료로 잡으려고 해요. 더구나가 이화여대 고교 추천이 면접이 제일 빨라요. 가천, 제가 이제 매년 준비하면서 가천대와, 가천대하고 한국외대하고 그 다음에 이화여대가 면접이 제일 빨라, 빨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이화여대 그래도 합격을 좀 받아놓고 나서 이제 더 여유 있게 준비하겠다는 전략을 구사하다 보니까 일 점대 후반과 이 점대 초반도 아이들이 거기 고교 추천 받을 수 있는 못 받은 케이스가 많아서 아쉬웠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십 명을 확대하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화여대 스크랜튼 국제학부는 미래인재 전형과 실기 및 실적 두 가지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국제학 특기자 전형 오십사 명을 모집하는데요. 미래인재 전형 열한 명, 실기 및 실적으로 마흔세 명을 분할 모집하고 있습니다. 더구나가 실기 및 실적 같은 경우는 항상 활동 보고서를 제출했잖아요. 근데 활동 보고서 폐지하면서 제출 서류를 간소화하였습니다. 당연히 미래인재 전형 같은 경우 여러분들 수능 최저가 있는 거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추, 이제 교과, 고교 추천 전형과 서류평가에서 학폭 사항이 반영이 됐습니다. 학폭이 있으면 학추 지원 자격이 제외되고요. 서류 평가 경우 학폭 기록이 있을 경우 감점 또는 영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학폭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 학폭 논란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어차피 서류 평가는 인성도 평가하죠. 인성도 평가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시에서 문과하고 이과 계열 모두 수능 응시 과목 제한이 모두 해제되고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도 마찬가지예요. 그 서서히 자, 여기 뭐 수능 응시 과목 제한이 해, 그, 이렇게 해제가 되는 추세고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더 이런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화여대는 항상 변수가 많은 대학교 중 하나였고요. 저희 맘띵이 좀 이렇게 짜릿한 손맛을 많이 본 대학교 중 하나에서 손맛이 좋다라는 것은 역전에서 많이 좀 보냈던 학교 중 하나도 바로 이화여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서 이대를 준비한다면 미리미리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